거제향교 총무 박인우입니다. 오늘은 음력으로 구월 보름날 임진왜란 때 거제 출신으로서 거제를 지키기 위해서 애쓰신 스물두 분의 선무 원종공신에 대한 제사가 있는 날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충무공 이순신 장군은 이제 우리 옥포대첩을 승리로 이끌어 주셔서 우리나라의 첫 번째로 임진왜란의 승전을 올려주신 분이고, 그 우리 거제 출신 스물두 분의 선무 원종공신은 거제를 지키기 위해서 싸우시다가 임진왜란, 정유재란 때 싸우시다가 돌아가신 분들 스물두 분을 모시고 지내는 제사입니다.
오늘이
매년 이제 구월 보름에 하고 매년 구월 보름날에 제사를 모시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제 오늘 시장님이야 뭐 이제 경찰서장님, 시장님 다 참석하시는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우리 자체 행사로서 조금 축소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축소를 해가지고 뜻깊은 자리네요. 저는 오늘 처음, 평생 처음 참관해보거든요.
<laughs> 예.
기대가 되고 좀 숙연해집니다. 아, 그 스물두 분 신의도 있어요.
그 오늘 그 신이 저기 보시면은 저기 스물두 분 안에 들어가서 예, 찍었대.
어, 저거 우리 찍어도 되겠어요.
예. 예.
아, 오늘 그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충무공 이순신 장군을 중앙으로 양쪽에 순국하신 거제 출신 이십이 공신들의 자와 이름을 새긴 위패를 담은 상자를 가지런히 모셔두었네요. 이십이 공신 신덕영, 반준경, 신흥수, 윤영상, 김희진, 반중인, 이언양, 재억, 조윤전, 옥계성, 김옥춘, 윤성보, 염학동, 방관해, 김후석, 재진, 유록상, 재홍록, 윤계보, 원평, 재인국, 윤흥량.
어, 어떻게 오셨어요?
아, 우리 그냥 가입해갖고 그냥 이거 된 거예요.
어, 아, 준비해 오셨어요?
예.
음식?
아니, 이제 통 향교예.
아, 거제 향교에서 오셨어요.
예, 거제 향교.
어,
원이 거제 향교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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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예, 구경도 하고 그냥 참석도 하고.
거제 향교. 어, 어, 그래 오셨네요.
예.
오니까 좋지예.
이게 좋네요. 우리도 몇 번 안 왔는데 안 와도 좋아요.
어, 그러면 거제 사세요? 거제 향교 옆에?
예. 아니, 우리는 고현, 고현도 있고, 여기 향교가 여러 군데 있더라고.
아, 고현? 어, 어, 맞아요.
본, 거기는 거제, 거제에 있더라고.
예. 음,
수시 정신에 있고, 뭐, 각 높은 어른들 다 이게 조상들이 있는 것 같아.
임진왜란.
이게 벼슬 사람들만 있는 것 같더라고.
어,
진행하시는 분이 여기, 여기 저쪽에 있어 가지고서 빨리 이따 바란다가 놓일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진행을 하시면서 누가 뭐 어떤가 뭐 하는 차례다 뭐 하는지 쭉 차례를 얘기해 줍니다.
음,
그러면 이제 제일 처음에 이제 향을 켜는 순서, 그 다음 그 나오면은 그러면은 초헌관에 들어가서 여기 스물세 분, 스물두 분에서 이순신 장군까지 스물세 분을 모시거든요.
예, 스물세 분.
스물세 분한테 초헌관에 잘 올리고 내려오면은 아헌관이 가서 한 분 하고 종헌관이 하고 세 번을 한, 한 분당 이제 세 잔씩 올라가는 거죠.
음, 어, 예.
다 들고 나오면은 그다음에 둔덕 여기 신, 우리 신장군이 두 번째 일 등, 일 등 선무원정 공신 하시는 그분은 후손들이신데 후손들이 오셨어요.
아, 어, 네.
후손이 또 잔 한 잔 또 오실, 올리실 거예요.
어, 네. 음,
그까지 하고 이제 망료회라고 해서 이제 이제 저거 뭐지?
음, 음,
음복례 해가지고서 헌관들 나서 음복주 한잔 하시고, 그다음 망료에서 축문을 태우고 이렇게 하면 끝이 나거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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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네.
사십 분에서 오십 분 그 사이 정도 돼요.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잔인인 초은간 예점시 진설.
보기
보기.
개재배 잔인이 흥간예 지계간배이 흥간계 재배 국궁 배 흥 배 흥 평신 해복이 제집사의 지계간배이 제집사계 재배 국궁 예 흥 예 흥 평신 해복이 유생급 제이자 개재배 흥 평신 해복이 봉향 복노 봉약 정약 사준성
다른 분도 오셔가지고서 조건을 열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 들어오셔야 됩니다.
개독 겸하쪽 개비
자, 조건을 다 나와주세요.
총간지우계 사준 금역작교 의작수 봉작 봉작 이약수 초원간 초원간 입작 이약수 전작 전작 이작수 충무공 이순신 제루 신의전
공작 잔 올리소. <clears throat> 공작 이작수 헌간,
아이 차의 선무원종
헌간 헌작 이작수 전작, 전작 전후 신의전,
차의 선무원종 일등 공신 정화은공 신용수 신의전 행예여병이
차의 선무 일등 공신 신흥수 신의전.
차의 선무원종 일등 공신 첨정 도남공 윤, 윤, 윤여상 신의전
성을 석찬 올리고 내려가실 거예요.
공작 잔 올리소.
행예여의
차의 일등 공신 반 중갱 신의전.
차의 선무 일등 공신 부정 오공공 반중경 신의전 행예여의
차의 신의전.
차의 선무원종 일등 공신 첨정 이수암공 김희진 신의전 행예 병여의
차의 신의전.
차의 선무원종 일등 공신 판관 하은공 신이, 신등용 신의전 행예여의
차의 신무 일등 공신 신의전.
차의 선무원종 이등 공신 서문장 가계 윤성보 신의전 행예여 병, 병여의
차예 신의전.
자의 선무원종 이등공신 정거상공 여막동 신의전 행예백여의. 자의 선무원종 이등공신 고인 송영, 송영공 김옥춘 신의전.
전.
자의 선무원종 이등공신 판관 서은공 방, 방관의 신의전 행예여의.
차예 선무 이등공신 방간의 신의전.
자의 선무원종 이등공신 김문갱수공 당옥 개성신의전 행예여의.
차예 선무 이등공신 옥개성 신의전.
자의 선무원종 이등공신 부정, 부정송제 송제공 융흥랑 신의전 행예의 병이.
차예 선무 이등공신 윤흥록 신의전.
자의 선무원종 이등공신 부장 도남공 조윤전 신의전 행예여의.
차예 선무 이등공신 신의전.
자의 선무원종 이등공신 부장 상수당공 제인공 신의전 행예여의.
차예 선무 이등공신 제인국 신의전.
자의 선무원종 이등공신 금궁군 명상공 제억 신의전 행예여의.
차예 선무 이등공신 제억 신의전.
자의 선무원종 이등공신 수문장 원계공 이응양 신의전 행예여의.
차예 선무 이등공신 신의전.
자의 선무원종 이등공신 수문장 삼봉, 삼봉공 방중인 신의전 행예여의.
차예 선무 이등
만상공 김후석 신의전 행예여의.
차예 선무 이등공신 제억 신의전.
자의 선무원종 자의 선무원종 이등공신 부정하고 가은공 윤옥 부장 중보공 제홍록 신의전 행예여의.
차예 선무 삼등공신 윤.
사진만 찍고 나머지는 꿀 앉아 있습니다.
음, 그래.
유세차 경자년 음구월 계사사 십오일 정미 유학신원수 감소고우 수군대도독 선무 선무공신 대강보국 숭록대부 삼도통제사 충무공 이순신 선무원종 일등 공신 정왕공 신응수 선무원종 일등 공신 첨정 도남공 윤영상 선무원종 일등 공신 부정 오봉공 반중경 선무원종 일등 공신 첨정 비주암공 김희진 선무원종 일등 공신 환관 하은공 신덕용 선무원종 이등 공신 수문장 박예공 윤성보 선무원종 이등 공신 정 여상공 이막동 선무원종 이등 공신 여막동 보인 보인 송영공 김옥춘 선무원종 이등공신 환관 성공 반관해.
망상공 김호석 신의전 행예의
차의 선무 이등 공신 제억 신의전.
차의 선무원종
원종 이등공신 부장 김상공 최인구 선무원종 이등공신 김군 김상공 최억 선무원종 이등공신 수문장 문계공.
자, 저는 지금 주소에 가서
차예진 아흥간의 신의전 국향입계 진올.
음식을 준비해 줘서 고맙다는 표시하고 술잔 올려달라는 얘기를 하고 지금 인사하고 들어간대요.
아, 그래요.
직자 헌작 이작수 전작 전작 이작수 충무공 이순신 신의전.
공작 이작수 헌간, 헌, 헌간, 헌작 이작수 전작, 전작 신의전.
차의 선무원종 이십이 공신 신의전 행예의 병이.
차의 선무 일등 공신 심응수 신의전. 차의 선무 일등 공신 윤영상 신의전. 차의 신의전. 차의 선무 일등 공신 김희진 신의진. 차의 선무 일등 공신 옥계성 신의전. 차의 선무 일등 공신 제인국 신의전. 차의 선무 이등 공신 윤선보 신의전. 신의전.
공 이순신 제무 신의전.
전작 신의전.
차의 선무원종 이십이 공신 신의전 행예여 병이.
차의 선무 일등 공신 심응수 신의전. 차의 선무 일등 공신 윤영상 신의전. 차의 선무 일등 공신 반중갱 신의전.
백.
흥 평시 시계관 대의 국궁 대복이 유세
또, 또, 또 받아, 받아주시.
흥간이 복주음헐
인간, 복수, 엄출작,
대축이 조수 흥간 대축이 허작수 헌작 <coughs> 허작수 전작 전작이 허작이 복어점 흥간 지폴 부보흥 평신
인간, 지폴, 부보, 경, 팽시.
찬 대충예치 충문분여 향로상.